내 차는 천만 원, 농기계는 이억? 이 기계는 뭘까요? 벼를 베는 기계, 콤바인입니다. 요즘 기계는 정말 비싸요. 이십사 년식 얀마 칠 조 콤바인.
시작해놓고.
카메라도 많은데 하나, 둘, 셋, 넷. 실내도 볼까요? 청소를 못해서 <laughs> 더러워요. 콤바인 실내는 너무 좁아요.
왼쪽에 클러치 꼭 밟고.
시동을 걸어봅니다. 클러치 밟고 예열. 아, 엔진 소리 너무 좋네요. 카메라도 잘 들어옵니다. 트랙터 이항기와 같이 작동법은 비슷합니다. 그런데 콤바인이 훨씬 어려워요. 아빠한테 배우는데 오래 걸릴 것 같아요.
이거야, 이거 이거 뒤로 이렇게 하면은 후진되는 거야. 아우, 더워.